안녕하세요, 밀덕튜브입니다. 오늘은 한국 대 싱가포르 군사력 비교를 주제로 한 영상입니다. 단순히 전력만 비교를 하는 것이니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싱가포르를 표현하기에 이보다 적절한 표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놀랍게도 싱가포르의 면적은 서울보다 약간 큰 수준이며 인구도 천만 명을 넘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금융업이 주축이 되는 막강한 경제력은 동남아는 물론 아시아 전체에서도 열 손가락 안에 들 정도입니다. 이제 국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구인데요. 한국은 오천백칠십팔만 명, 싱가포르는 오백팔십오만 명입니다. 다음은 지디피인데요. 한국은 일조 칠천이백억 달러, 싱가포르는 삼천육백사십일억 달러입니다. 그렇게 강조한 것 치곤 생각보다 낮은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싱가포르가 서울보다 조금 큰 도시 국가이며 비교 대상이 쟁쟁한 강호들이 속한 지역 강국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위치한 대한민국인 것을 감안해야 합니다. 당장 동남아의 맹주이자 지역 강국인 인도네시아도 강압적으로 나가는 다른 동남아 국가들과 달리 싱가포르는 비교적 눈치를 보는 편입니다. 또한 한국과 싱가포르는 아시아의 네 마리 용이란 그룹에 속하기도 했습니다. 이 단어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일본이 자신의 뒤를 이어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뤘으며 체급이 비슷했던 한국, 대만, 홍콩, 싱가포르를 일컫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현재 한국은 국가 지디피에서 나머지 셋을 합쳐도 절반밖에 미치지 못할 정도로 위상이 달라졌습니다. 반면 나라 취급도 받지 못하는 대만과 아예 중국의 자치구인 홍콩에 비해 그나마 싱가포르는 상황이 가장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국방비입니다. 한국은 오십사조, 싱가포르는 십삼조 이천삼백억입니다. 전시 상황에서 본토 방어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대다수의 국가와 달리 싱가포르는 무조건 적국 본토에 대한 침공을 기본 전략으로 삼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충분히 납득이 되는 게 서울보다 조금 큰 도시 국가에서 방어에만 전념했다간 본인들만 피해를 고스란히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싱가포르의 현실입니다. 따라서 상대방에게 더 큰 피해를 강요해 종전을 이끌거나 아예 전쟁을 예방하는 전략을 택한 것이며 이 전략이 가장 잘 통하는 게 바로 중국입니다. 이제 병력을 비교할 텐데요. 상비군은 한국은 오십팔만 명, 싱가포르는 오만 오천 명입니다. 예비군은 한국은 이백칠십만 명, 싱가포르는 삼십만 명입니다. 다음은 육군입니다. 먼저 기갑전력을 비교할 텐데요. 한국은 이천사백 대의 전차와 삼천삼백 대의 장갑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백삼십이 대의 전차와 이천백이십 대의 장갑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포병 전력입니다. 한국은 삼천오백 문의 견인포와 삼천백오십 문의 자주포, 사백이십 문의 다연장 로켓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싱가포르는 이백육십이 문의 견인포와 사십팔 문의 자주포, 이백사십육 문의 다연장 로켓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육군은 한국의 압도적인 우위입니다. 기갑 전력은 한국의 절대적인 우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존 전차 중 사 위 안에 드는 케이 투 흑표를 포함해 삼 점 오 세대 전차를 천육백 대 이상 보유한 한국에 비해 싱가포르는 백삼십이 대의 레오파드 투 에이 파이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량에선 싱가포르가 절망적으로 열세이며 종합적인 성능 또한 한국의 K 시리즈의 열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포병 전력은 비교가 의미 없을 정도로 한국의 우위입니다. 한국은 세계 정상급 자주포인 케이 나인을 필두로 각각 삼천 문이 넘는 자주포와 견인포를 보유해 압도적인 화력을 낼 수 있습니다. 반면 싱가포르는 자국산 자주포 프리머스 사십팔 문을 보유하고 있으며 성능에서도 케이 오십오 에이 원에 완전히 열세입니다. 종합적으로 육군에서 싱가포르는 한국에게 전혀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동남아에선 베트남과 최강을 두고 다툴 정도입니다. 다음은 공군인데요. 먼저 전술기입니다. 한국은 삼백육십이 대, 싱가포르는 백 대입니다. 다음은 공격기입니다. 한국은 육십 대, 싱가포르는 보유하지 않습니다. 이제 조기경보기와 공중급유기입니다. 한국은 각각 네 대, 싱가포르는 각각 네 대와 열세 대입니다. 공군은 한국의 확실한 우위입니다. 하지만 동남아에 이렇게 강한 공군을 보유한 나라가 존재한다는 사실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전술기 전력은 한국의 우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술기에서 한국은 사 세대 케이에프 십육 백육십칠 대와 사 점 오 세대 에프 십오 케이 오십구 대, 오 세대 에프 삼십오를 열여섯 대 보유 중인데요. 반면 싱가포르는 레이더 차이 때문에 에프 십오 케이보다 근소 우위인 에프 십오 에스지 사십 대, 그리고 현재 케이에프 십육과 동일한 성능의 에프 십육을 육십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 세대 기체로 제한하면 성능에선 동등 혹은 싱가포르의 근소 우위이며 물량에선 한국이 압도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에프 이십일을 제외하면 현존 최강의 전투기 에프 삼십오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지형기 전력은 싱가포르의 우위가 예상됩니다. 조기 경보기에서 한국이 네 대를 보유한 피사이는 싱가포르가 보유한 이스라엘제 걸프스트림보다 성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반면 공중급유기에서 한국은 시그너스 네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싱가포르는 시그너스와 같은 기종 네 대를 포함해 허큘리스 다섯 대와 스트래토 탱커 네 대까지 포함해 무려 열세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공군은 전술기의 물량과 작전 반경의 차이로 한국의 우위가 확실합니다. 하지만 싱가포르는 일부 전술기의 질적 우위와 제공시간의 압도적인 차이로 한국이 상당히 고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싱가포르 공군은 동남아에선 당연히 적수가 없으며 아시아 전체에서도 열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강한 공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해군입니다. 먼저 삼천 톤급 이상 수상함입니다. 한국은 스물한 척, 싱가포르는 여섯 척입니다. 다음은 잠수함입니다. 한국은 열여덟 척, 싱가포르는 여섯 척입니다. 마지막은 상륙함입니다. 한국은 열 척, 싱가포르는 네 척입니다. 해군은 한국의 압승입니다. 먼저 수상함 전력은 한국의 확실한 우위입니다. 한국은 함대 방공이 가능한 일만 톤의 이지스함 세 척을 포함해 대부분 함정들이 개함 방공이 가능합니다.
반면 싱가포르는 삼천이백 톤의 준 이지스함 포미더블급 여섯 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단은 준 이지스함인 걸 감안해 무시하긴 어렵지만 태생적인 체급의 한계 때문에 다른 준 이지스함들과 비교하면 종합적인 성능에서 하위권에 속합니다. 당장 포미더블급은 한국에서 수출한 태국의 푸미폰 아둔야대급을 상대로도 우위를 장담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사실 한국 해군의 신경을 가장 거슬리게 하는 위협적인 전력은 바로 잠수함 전력입니다. 싱가포르 해군은 스웨덴에서 퇴역한 고틀란드급 잠수함을 도입했는데 극한의 개량으로 현존 디젤 잠수함 중에선 최상위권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는 현재 한국 해군의 가장 큰 약점인 부실한 대잠체계와 겹쳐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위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싱가포르는 이천삼십 년대에 자국산 경항모를 건조할 계획이며 함재기로 에프 삼십오 비 열두 대 도입을 결정한 상황입니다. 한국은 그다지 관심이 없겠지만 중국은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장 이천십사 년 한국이 필리핀에 고작 퇴역한 포항급 초계함 한 척을 공여했을 때도 중국이 매우 격하게 항의했던 적이 있습니다. 사실 중국은 자기들 앞마당에 속하는 동남아가 군사력을 증강하는 걸 자국 안보 상황에 해가 된다며 매우 부정적으로 인식합니다. 하물며 에프 삼십오 비를 탑재한 경항공모함은 중국이 입에 개거품 물게 눈에 훤히 보입니다. 어쨌든 해군은 한국의 확실한 우위이지만 결코 방심해서는 안됩니다. 종합적으로는 한국의 압승이 예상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